여러분 안녕하세요. The Drive Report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초고급 플래그십 세단 이천이십육 마엑스트로 S 팔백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브랜드가 수년간 쌓아온 기술과 감각을 집약해 만든 차세대 럭셔리 세단으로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보면 마엑스트로 S 팔백은 한눈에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면부에는 크기가 크게 확대된 크리스탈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장착되어 있으며 세밀한 조각처럼 빛을 반사하는 디자인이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라이트는 최신 레이저 매트릭스 엘이디 시스템이 적용되어 낮과 밤 모두 눈부신 존재감을 보여주고 주행 안전성까지 높였습니다. 측면은 긴 휠베이스와 유려한 roofline으로 마치 리무진을 연상시키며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설계 덕분에 동력 성능도 뛰어납니다. 이십일 인치 전용 휠은 다이아몬드 커팅 기법으로 완성되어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후면부는 매끈한 곡선과 올레드 tail lamp가 조화를 이루며 차량이 멈춰있을 때도 마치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에스 팔백의 진정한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도어를 열면 자동으로 은은한 welcome light가 켜지고 실내는 최고급 나파 가죽과 원목, 그리고 크리스탈 장식이 어우러진 공간이 펼쳐집니다. 대시보드는 사십 인치에 달하는 와이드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인터페이스가 탑승자의 취향과 습관을 학습해 맞춤형 정보를 제공합니다. 센터 콘솔은 간결하면서도 터치와 물리 버튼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직관적인 사용감을 주고 예순네 가지 컬러 ambient light는 분위기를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일열 시트는 마사지, 냉난방, 그리고 자동 체압 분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뒷좌석은 마치 최고급 호텔 스위트룸처럼 설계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독립식 reclining 시트가 적용되어 최대 사십오 도까지 젖혀지고 전동 발받침과 여덟 가지 마사지 모드가 지원됩니다. 또한 뒷좌석 전용 십오 인치 올이디 터치 스크린을 통해 영화 감상, 인터넷 사용, 차량 설정 등이 가능하며 포디 서라운드 오디오 시스템은 콘서트 홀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성능 부분을 보면 마엑스트로 에스 팔백은 육 점 영 리터 브이십이 twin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칠백이십 마력, 최대 토크 백오 킬로그램 M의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데 단 삼 점 팔 초가 소요되며 최고 속도는 삼백이십 킬로미터 퍼 아워로 리무진급 세단임에도 스포츠카에 버금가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연비 효율도 크게 개선되어 기존 모델 대비 약 이십 퍼센트 향상된 수치를 보여줍니다. 전자 제어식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에 따라 순간적으로 감쇄력을 조절해 마치 도로 위를 떠다니는 듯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자율주행 기능은 레벨 사에 근접해 고속도로와 도심 대부분의 구간에서 운전자의 개입 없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긴급 상황에는 에이아이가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충돌 위험을 최소화하고 최신 라이다와 레이더, 카메라 센서를 통해 사각지대 없는 삼백육십 도 모니터링이 지원됩니다.
가격은 시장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기본 모델은 약 삼억 오천만 원에서 시작하며 풀옵션 사양의 경우 오억 원을 넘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가격은 상당히 높지만 제공되는 기술과 편의 사양, 그리고 고급스러운 브랜드 가치까지 고려한다면 충분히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에스 팔백은 대량 생산이 아닌 주문 제작 방식으로 제공되어 각 오너의 취향에 따라 내외관 색상, 소재, 기능을 맞춤화할 수 있어 희소성과 소장 가치가 높습니다. 유지비와 관리 서비스 또한 특별합니다. 브랜드에서 제공하는 전용 컨시어지 서비스는 차량 관리뿐 아니라 여행 예약, 라이프스타일 지원까지 이어져 단순히 자동차를 소유하는 것이 아닌 하나의 경험을 소유하는 개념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이천이십육 마엑스트로 에스 팔백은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울 모델임이 분명합니다. 압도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 최고의 편안함과 강력한 퍼포먼스까지 모두 갖춘 이 차량은 단순히 이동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미래형 모빌리티 경험을 상징합니다. 앞으로 이 차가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을지 많은 이들의